김스타 생일 축하합니다.
아유, 뭐 이렇게 생일 중요한 날도 아닌데.
아, 케이크 너 어차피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으니까 내가 가져가가지고 먹을게, 배고플 때.
아니, 더 봐. 나도 오늘 좀 먹을라니까.
그래? 뭐 잘 생각했네. 그래, 오늘 같은 날 좀 먹어도 돼.
서운한 거 아니지?
진짜 안 서운해, 진짜로.
<laughs> 나 이거 같이 먹어도 되는 거야, 오늘?
어, 진짜. 진짜 먹어도 돼.
알았어.
먹을 거야?
먹자, 먹자.
아유. 야, 태식아. 너 여자애들이 어떤 남자한테 제일 뻑가는 줄 알아? 그거 뭐라고 생각해?
너무 뻔한 거 아닌가?
잘생기고 체격 좋은 거? 그치? 그거는 결정적인 게 아니야. 이 제일 중요한 거는 돈 많고 성공하는 거다. 야, 성공하지? 게임 끝이야. 야, 그 TV 나오는 이쁜 기집애들이랑 결혼한 남자들 그 봐라. 그 돈 빼고 보잖아? 그래도 잘생긴 놈 몇이나 되냐? 그 대머리 까지고 배 나와도 그 돈 많고 성공하잖아? 그러면은 그냥 세상 이쁜 기집애들 그거 다 따먹는다.
그러면 형 같은 사람도 돈 많고 성공하면은 여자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.
당연하지. 그 돈 많고 성공하면 끝이라니까. 근데 형 같은 사람? 말 족같이 하네? 내가 머리 까지고 지금 배 나왔냐?
아, 아니지. 어? 우리 형만큼 멋있는 남자가 세상에 몇이나 있어. 뭐 장동건이하고 원빈이 정도?
빨리 그냥 욕을 해라 이 씨발놈아. 아유, 자, 건배하자.
어, 어.
그 세상에 이쁜 기집애 반 태식이 너가 먹고 나머지 반 내가 먹는 나를 위하여.